양양 안녕하세요. 저 피그입니다. 그리고 뭐야? 아, 제가 아, 이거 확대 못하네. 그리고 뭐야?
맹구.
맹구 뒤에 있는데 아무튼 그리고 아!
에레킹.
오? 아, 그리고 아, 그래.
민규.
자, 오늘 게임은 데스 런 하겠습니다. 근데 내가 술래네.
너 못하잖아.
알레 스토리.
야, 근데 야, 잠깐만, 나만 왜 피그를 왜 안 보이냐?
피그모
어?
어?
이 녀석들 각오해라. 내가 뜨거운 지옥의 모습이 네 똑똑해 보여주마.
와, 저 사람 뭐냐? 저 사람 뭐야?
아, 뭐.
헛! 이라 망했군. 헛!
아뇨.
뭐야?
아니!
아우.
아, 잠깐 이거였어. 이번에 여기 뭐 지금이다! 야, 진짜 뭐야, 민규 자식.
오.
민규 녀석 뭐야?
가자. 문 열어.
이 녀석.
헛, 헛, 헛.
컷! 아, 진짜.
오.
헛!
오, 오.
아, 진짜. 뭐야, 왜 이렇게 잘다.
와, 이 사람 말이 안 되노.
진짜. 아, 드디어 죽였네. 저.
괜찮아, 내가 많이 희생했어. 괜찮아, 내가 많이 했어.
<laughs> 맹구 싸워. 맹구 싸워.
괜찮아, 내가 많이 했어. 많이 뚫었어, 그래도.
와, 이 피그이다.
아, 근데 나 진짜 끝까지 갔다 와시, 그래도.
아, 잠깐만!
응.
맹구야, 꼭 살아남아야 해.
맹구.
아, 맹구 죽었네.
죽었어. <laughs>
맹구 죽었네.
지금 베이컨 혼자야. 아, 베이컨, 아니, 살아있는 사람 있구나.
안녕.
헛!
베이컨 개 잘해.
안 죽었어.
와, 쟤 베이컨 야, 씨, 베이컨 VIP인데, 쟤? 와, 쟤 부럽다. 뭐야, 나 지 혼자 가고 있어요. 무서워요. 아!
<laughs>
<laughs> 헛!
어, 됐다.
아, 진짜. 어디 가세요?
와, 저 베이컨 뭐야?
뭐야, 여기 어디야?
응?
얘 저 베이컨 개 잘해.
내가 되게 못하게 했겠지?
엘키 형, 저 형 아니, 저 뭐지, 베이컨 되게 잘하는데, 그치?
안녕.
아니야, 피그는 못할 수도 있어.
어, 그건 인정, 있겠다.
지금이다! 아씨!
지금이다.
야, 진짜 피그는
나 뒤졌다.
가자.
죽어보다.
들어가자.
어!
나 죽었다.
아니, 베이컨이 피그모 형을, 오?
안 돼요. 저
어?
들어가자.
뒤졌어요.
피그모 형 잘 가.
안 돼, 안 돼. 공룡을 지켜야 해.
형 잘 가.
좀 맞았어요.
안녕?
공룡의 무서움은 이제 다 사라졌습니다.
잘 가.
베이컨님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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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살려주세요, 제발.
넌 알아요, 그거.
어?
아, 아니에요.
이거 짱 멋있는데, 짱?
은하카.
어, 이거 그거잖아.
잠깐만, 은하 나의 별명인데.
어! 내 고향이다, 내 고향.
내 고향이다.
아, 그렇지. 아, 그래.
내 베이컨 개잘한데.
맞다, 엘레킨, 우주의 엘레킨이지.
근데 그 고수 베이컨이야.
근데 엘레킨, 근데 이거 네 고향 아니잖아. 우주 엘레킨처럼 하지만 너 물속에서 나왔잖아. 기억 안 나? 오.
와, 얘 똑똑똑 얘 잘 생각보다.
너는 뭐냐, 다른 괴수들한테 뭐냐, 맨날 처맞고 다니잖아.
와!
그건 인정.
이게 뭐였지? 아, 위에 떨어지지, 이거.
어, 어떻게.
나는 인싸.
아, 왜?
아, 뭐야, 이거 왜 죽어?
난 빨리 뭐냐, 내 고향에 가서, 뭐냐, 밥 먹어야지. 아!
아, 저 베이컨 너무 잘해.
아, 이게 지금.
아! 내 고향이 파괴했어. 얘들아,
베이컨 개 잘해요.
근데 우리 고향은 약간 좀 특수 막 그런 함정들이 많이 있으니까 조심해.
형,
저렇게.
아, 저거구나.
여기 왜 이렇게, 형 나라, 형 시대는 왜 이렇게 그거야?
몰라. 난 참고로 뭐냐, 내 원래 첫 번째 집은 여기였는데, 인간 세계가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갔는데, 너희들을 만나서 그래.
우와, 여기 못 가다. 꺼! 아!
이제 곧 있으면 10레벨. 어, 나네?
어?
오!
뭐야, 드래곤들이다.
어, 이건
와우, 새로운 맵이군.
아, 마크로프 벌써 드래곤이네?
엘레키가 제일 좋아하는 드래곤이잖아, 이건. 이거 엘레킨이
나 이제 처음 해봐.
좋았어.
오케이.
처음 해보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?
이 순번, 이건 내가 쉽게 가겠어.
몰라?
오.
뭔가 여기 함정이 나올 거야.
이거 두더지.
오, 두더지! 두더지! <laughs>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 두더지를.
아, 나 이거 여기 알아, 여기 알아, 나 여기.
붉은 드래곤이다.
여기 이렇게 거기, 어? 가도 되나? <laughs> 아, 잠깐,
가도 될 것 같은데. 아, 야, 가도 되네.
아,
어, 그러네.
가야지.
어호호.
가야지.
어이.
가야지. 여기 아직 폭탄 있어, 폭탄 있어.
몰라. 야, 폭탄이 왜 있냐?
<laughs>
야, 상남자답게 하나, 둘, 안! 아,
아이,
점프맨.
안녕, 나는 귀신의 렉.
저거 뭔지 알겠다. 이거 뭔 뜻인지 알겠다, 이거.
민규를 복수하겠다!
아, 이거 무서워. 아, 이거.
이거 알아.
아, 그린 드래곤 뭐냐, 내 방.
아, 저거 너무 잘해, 저분. 아, 이게 왜 누나.
누구야? 그거 왜 죽냐, 씨. 그거 죽을 바에는 뭐냐. 드래곤한테 죽는 게 더 낫겠다, 이 씨발.
뭐야?
아니, 이게 왜 죽어?
어. 헛!
조선 뭐야? 조선 개고수인데?
후.
지금 선배님. 뭐야?
아니, 이런 미친.
다이아몬드 안 먹나?
맹구 귀신이다.
와, 잠깐만, 이게 뭐야, 이거 어떡해!
야, 맹구 아니, 아, 진짜 이 멍청이.
아, 나 거의 다 이렇게 있었는데, 야.
저기 오잖아요.
이런, 씨.
자, 이제 고수가 남았네, 고수끼리. 자, 고수가 남았고요.
안녕하세요.
진짜 되게 잘하네?
<laughs>
와, 진짜 되게 잘해! 역시 VIP인가?
<laughs>
누가 보면 닌자인 줄 알아.
우리는 쉽게 가겠어. 너무 쉽구만.
이건 진짜 할 수 있다.
민규가 날 죽였다니.
아우, 까비!
아, 저거.
반대라, 반대, 씨.
야, 민규야, 너 이제 좀 있으면 마지막
우리는 점프하겠어.
잠깐만, 안 나왔네?
구간이야, 이제.
씨.
어. 야, 화이트 드래곤이 남아있을 거야.
민규 죽이러 간다.
아, 이, 뭐야, 이거 한치가 이게.
<laughs> 사탕이야.
야, 마지막이야.
화이트 드래곤!
민규야, 너 어딨어? 이 녀석, 이 녀석, 여기 있구만.
넌 뭐하냐?
손이 오는데요? 손이 오는데요?
어휴, 씨.
야, 뭐야!
아!
<laughs>
뛰어!
야, 이게 어떻게 이제, 민규야, 그럼 컨트롤 한번 해봐, 니 컨트롤.
잠깐만.
오키다.
민기야, 여기는 아니지.
아!
뭐야, 어떻게 찾았어?
아유, 씨, 컨트롤, 컨트롤.
어?
어?
엘레키 형이다.
죽음의 산.
잠깐만, 여기 사람 모양 있다.
안 돼, 나 저 형한테 복수당할 것 같아. 큰일 났다.
나 어차피 안 죽을 거야.
안녕.
안 돼, 괜찮아.
나는
근데 우리 VIP가 있어.
저 먼저 가겠어. 헛?
이거 사라질 것 같은데?
헛? 헛? 오!
이거 봐, 사라지잖아.
어? 오케이. 저 형 어떻게 살았노?
괜찮아.
헛? 헛?
들어가봐, 들어가봐.
이건 뭐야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아, 이거구나.
헤헤.
아, 씨발. 안 돼.
아, 이거? 아, 이거 뭔지 알아.
나 이거 알아. 이거 불꽃바이야.
아, 나 이거.
야, 베이컨 뭐야? 베이컨 안 돼!
안 돼! 우리 고수님이! 안 돼!
똑같아 버리는 거 맞아.
근데 다른 베이컨이야, 다행이야. 이건 뭐야? 나 이거 몰라.
뭘 봐, 이 새끼들아.
아, 이거구나.
아, 여기?
뭘 봐, 이 새끼들아. 뭘 봐.
나 여기.
뭘 봐.
오, 이렇게 거의.
아!
에이.
아니, 유령 죽었어.
<laughs> 유형 보인다, 이제.
유령 죽였는데?
이거
아, 이거 뭔지 알아.
야, 잠깐만, 이거 솔직히 나도 진짜 모르겠는데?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될 것 같긴 하고.
아!
안 돼!
<laughs> 야, 이 성격.
민기야, 좀 벽 좀 봐라, 좀.
이거였구나. 아, 나 이거였구나. 아, 나 몰랐네.
안 돼! 나 이거 좋아하는 건데!
뭐, 민규 영어 보이나? 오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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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산다고?
어? 저걸 어떻게 사노? 배그 짱고수네?
헛!
너가 지나가면 할 거야?
여기 화산, 여기 용암 보이니까 여기 내가 멸종한 데군.
아, 이래.
여기 공룡대 멸종된 곳이군. 이거 용암 보이니까.
어쩌라고, 뭐. 웃고 있으면 막아. <laughs>
베이컨 너무 잘해.
맹구 죽었냐?
혼자.
아니, 안 죽었는데 맹구.
아니?
아, 잠깐만, 내가 죽어!
이거요?
아, 진짜!
뭐해? 뭐합니까?
뭐야, 여기 어디야? 이 길이 어디야?
아, 뭐가 씨.
아, 저기구나.
나도 가끔은 모르고.
자, 이거는 과연 가능성이 있어요.
뭔가 지나가, 지나가, 지나가지 돼.
싫어.
아, 잠깐만, 왜 나?
가능성 있어, 이거.
야! 아, 까비, 아, 까비.
형, 이거 마지막이야, 형.
이럴 줄 알았어.
아, 까비.
끝났어. 그치? 가야겠다. 따라가야지. 뒤에 손
아, 저거.
어이씨, 따로.
따라와요, 지금. 이거 잘하면 조래. 뒤에 손 따라와요. 어. 형, 도망가는 거 아니면 그냥 숨어.
아, 조용해. 이제 너 조용해.
닉네임 보여.
아!
아, 내가 죽여버려.
닉네임 아니야.
아니야.
오!
맞아, 저거 맞아.
<laughs>
이거, 아유, 맹구 맞아, 저거.
이거 마판인가요?
오!
개발자, 아니, 이거 마판인가요?
아니요?
아니요?
아니요, 싫어요. 좀 더 할 거예요.
안 돼, 이거 맹구만 하고 그거 끝이 내 건데.
진짜 너무 하시네요.
아, 그래도
잠깐만요, 근데 이거 뭐예요?
맹구 얼마나 살았나 보자.
모른다니까?
<laughs>
뚜두두두. 뚜, 오!
저게 뭐야?
민규 사망!
어허허허, 너무 착하겠어.
익사했습니다. 개빡치.
네?
아, 폭탄이 있는데.
아!
저기요! 아, 폭탄이 있는데, 여기?
아, 그때 나 멀리 떨어지면 됐는데, 아, 멀리만 떨어지면 될걸. 아니, 가까이 가면 뭐냐, 내가 죽고.
와, 저 백, 뭐야? 우와! 쟤 순식간에 넘어갔어.
베이컨님, 제발 복수해주세요! 뭐야, 저 사무라이.
아씨.
저 사무라이 놈들 뭐야? 어, 사무라이 죽었다.
아, 깍두기처럼 떨렸다, 씨.
야, 첫 번째 저 베이컨이, 야, 저 다 그랬는데?
아, 에.
씨, 다 해줬어.
아, 맹구.
망했다.
아, 맹구. 왜 이런가요? 왜 이런가요? 예? 맹구씨! 왜 그러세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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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아파요.
가자.
또 뒤지게 되네.
촉촉촉촉촉촉촉촉. 어?
저쪽이네, 씨.
저랑 가보자.
헐! 야발, 으아!
아, 이거야?
와, 꼬리치기 마냥 저러네.
이거 썸네일 같은데.
썸네일 내가 할래.
썸네.
이거 뭘 사라진 것
아이, 내가 할
아니, 썸네일
같은데.
거야.
내가 그리는 게 아니라 썸네일에서 나 등장하게.
아, 끝났다, 방송. 나.
어? 아, 잠깐만!
아니, 이게 산다고? 씨, 망했.
아, 방송 끝났네, 벌써.
아, 그런데
맹구 이제 지금 와.
저 세상 잘 가세요.
안 죽어, 나 컨트롤 잘 할 거야.
어떡해요? 저기 맹구풀이네.
아마? 근데 이게 사거리가 길어, 이거.
바나나 도망쳐 빨리.
야.
네, 다!
아니, 몇 번을 피했는데 어떻게
진짜, 씨. 전기가.
어?
나 못하잖아.
나 내 마지막에?
이 개새끼야.
이거 이 판 하고 그냥 바로 한 판 딱 한 판만 할까? 그러면? 그냥?
메롱메롱, 메롱메롱.
넌 뒤졌다 이씨.
못 죽이지, 못 죽이지.
<laughs> 아니, 엘리 형 욕하지 말라면서 왜 자기 왜 혼자 형은 왜 욕을 해, 근데? 좀 그래도 이게
어?
헛!
뭐해?
아이고야.
야, 야, 이거 뭐냐. 이거 장어 꼴인데, 장어?
난가?
헛!
뭔데?
너 나가?
아니, 나 말이야, 나.
헛!
아니.
하! 이 자식 뭐야 이 자식!
장어, 야, 너는, 야, 얘는 장어고, 너는 우파루파 군만두 꼴이고,
야, 베이컨 개 잘해.
<laughs>
아?
뭐야 이 사람 뭐야 왜 그냥 지나가?
그치?
잘하니까.
저 지나가요. 피고 형, 저 지나가겠습니다.
저기요, 지나가서, 예?
잘 지나갈게요.
<laughs> 아, 뭐야?
안녕히 계세요.
아!
친구들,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안녕!
<laughs> 이 민규 녀석 어디서 가지고 뭐야 이 사람!
민규 관종사
안녕히 계세요.
뭐야 이 아 드디어 죽여.
베이컨님 복수를!
입이 죽었는데?
안 돼! 베이컨 죽었어! Oh my god!
어.
아니, 근데 괜찮아. 베이컨이 많이 희생해줬어, 근데. 베이컨님이 많이 해줬어. 괜찮아.
아, 씨발, 와!
<laughs> 맹구만 남았고.
후,
이야! 어?
어?
후.
뭐야?
아 이거였구나.
돌고래쇼.
<laughs> 야, 나 마지막이야!
아, 씨발,
맹구다! 화이팅!
마지막!
화이팅!
마지막이야!
제발!
뭐야, 어디야?
맹구는 복수!
맹구야, 잘해! 진짜 잘해!
우리!
이게 왜?
아!
아,
Yes! 아무튼 자, 네 여러분 재밌었나요? 다음 시간에 뭐야?
저기요, 잠깐만요. 저희 4명밖에 없어요, 근데 이거.
아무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일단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모두들 안녕!
맞아요.
안녕.